트럼프 미디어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상장지수 펀드 신규 다섯 건을 신청하며 ETF 시장 진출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크립토폴리탄에 따르면 이번 신청은 요크빌 아메리카 에쿼티스를 통해 진행됐으며 해당 회사는 펀드의 스폰서이자 등록 투자 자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가상자산 연계된 이티에프를 신청한 바 있는데 이번에는 트루스소셜 펀드라는 브랜드명으로 새로운 이티에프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이번에 제출한 다섯 개 이티에프를 통해 미국 경제와 문화, 정책 우선순위를 반영한 다양한 산업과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안된 펀드 중에는 트루스소셜 아메리카 아이콘스 ETF, 아메리칸 서큐리티 앤 디펜스 ETF, 아메리칸 넥스트 프론티어스 ETF, 아메리칸 에너지 시큐리티 ETF, 아메리칸 레드 스테이트 레트 이티에프가 포함되었습니다. 트루스소셜 아메리칸 아이콘스 이티에프는 미국의 혁신과 문화를 상징하는 기업에 초점을 맞추고 아메리칸 서큐리티 앤 디펜스 이티에프는 미국 방위 및 보안 산업에 중점을 두며 아메리칸 넥스트 프론티어 이티에프는 기술 및 신흥 산업에 관련된 기업들에 투자합니다. 아메리칸 에너지 서큐리티 이티에프는 미국의 에너지 독립과 개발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펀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메리칸 레드 스테이트 레디 이티에프는 공화당 우세주에 위치한 부동산 투자 신탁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이번 신규 ETF 신청은 트루스소셜 펀드라는 브랜드를 통해 미국 경제와 문화를 반영하는 투자 상품을 제공하려는 트럼프 미디어의 사업 다각화 전략의 일환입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트루스소셜 플랫폼을 넘어 금융상품을 통해 사업 영역을 확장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ETF 출시는 기업의 장기 전략의 성공 여부를 가늠할 중요한 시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ETF 뉴욕증권거래소 아카 상장을 목표로 이천이십오 년 말 출시될 예정입니다. 트럼프 미디어는 이번 ETF 출시를 통해 미국 경제와 문화를 투자 상품에 반영하면서 금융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계획입니다.